자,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절대값 관련, 뭐 부등식 이런 거 관련된 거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완비성 공리를 향해서, 세 번째 공리가 이제 중요한 게 완비성 공리라 그랬죠. 그거를 향해서 이제 우리가 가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개념들이 일단은 필요하거든요. 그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살펴보면, 일단 공집합이 아닌 실수의 부분집합 A가 있는데, 첫 번째, 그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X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실수 알파가 존재한다면 이거예요. 그러면 A는 위로 유계라고 한다. 아, 위로 유계. 뭔가 위에 벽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걸 넘어갈 수 없는 거. 갇힌 거죠. 요거에 의해서. 음. 이때 알파, 그 알파, 벽, 계, 알파를 A의 상계, upper bound, 위쪽에 있는 바운드라는 거죠. 상계라고 한다. 근데 그 상계가 A의 원소일 수도 있어요. 음, 그 벽 자체가 이제 딱 A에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당연히 그 집합 안에서 제일 크겠죠. 그렇죠? A의 최대 원소, 맥시멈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타내겠어요. 알파가 A의 상계이고요. 근데 이제 그 상계가 벽이 하나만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 벽보다 더 큰 벽이 있잖아요. 그럼 걔네들도 다 상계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여러 개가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요. 알파가 A의 상계이고 A의 모든 상계 알파 prime에 대해서 요걸 만족하면, 이 알파는 뭐야? 그러니까 다른 모든 상계보다 다 작거나 같다는 거예요. 그죠? 음. 그러면 이제 그냥 말 그대로 알파를 A의 최소 상계라고 한다. 상계 중에서 최소. 최소 상계. 그리고 그걸 줄여서 이제 다른 말로 상한이라고 해요. 음, supremum. 최소 상계. 얘는 그래서 알파를 엘유비에이, least upper bound, 가장 작은 upper bound다 해서 이렇게 이제 나타내는 책도 있고, 아니면 supremum에서 supremum A 이렇게 이제 나타내는 책도 있고. 근데 우리는 요거보다는 요거를 많이 사용할게요. 음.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관련된 노트로 두 가지. 알, 어, 알파가 A의 상계가 아, 아니다. 그러면은 어떤 얘기를 우리가 어, 해줄 수가 있을까요? 알파가 A의 상계가 아니래요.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A에 적어도 뭐 어떤 한 원소가 어, 있어가지고 뭐예요? 알파보다 큰 애가 있다는 얘기예요. 없으면 그러면 네가 상계지. 그쵸? 어, 근데 상계가 아니라면 그러면은 뭔가 내 집합 안에 너보다 큰 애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그쵸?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집합 A가 유한이에요. 만약에 유한 집합이다. 뭐 백 개건 천 개건. 그러면 자, supremum A. 얘는 뭐라고요? 상한이에요. 맞죠? 상한. 상계 중에서 가장 작은 거. 근데 그 상한이 사실은 그 집합 안에 포함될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 이게 집합인데 영, 일 이렇게 있어요. 이 집합의 상한은 뭐예요? 상계 이렇게 많거든요. 여기 있는 거 다 upper bound거든요. 일도 상계예요. 그렇죠? 어, 근데 그 일은 최소 상계니까 상한인데 이 집합에 그 집합에 포함되느냐? 아니죠. 그렇게 안 될 수가 있다고요. 되면 max라고 부르는 거고. 알겠죠? 최대 원소. 최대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집합에서 최대 원소 뭐예요? 말해보세요. 영 점 구구구구구구 정도 될까요? 아니죠. 더 계속 있죠. 그러니까 최대가 뭐다라고 정할 수 없어요. 근데 일이 여기 만약에 딱 포함되면 어 최대원 일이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supremum이 여기 포함되면 최대원이라는 얘기를 꺼낼 수가 있어요. 최소원 입장도 마찬가지. 그렇죠? 어. 그래서 근데 유한집합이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없어요. 유한집합이 뭐 백 개든 천 개든 간에 어쨌든 간에 줄 세워서 가장 큰 애가 반드시 있어요? 없어요? 있지. 가장 작은 애도 있고. 그러니까 어, 유한집합이면은 supremum A나 max A 이런 게 이제 정의가 되고 그것이 같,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하계에 대한 또 얘기인데 대칭적이에요. 어, 이건 집합 A는 모든 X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원소가 있다면 이제는 A가 아래로 벽이 쳐져 있는 거예요. 아래로 유계다. 음. 그리고 그 베타를 A의 하계라고 해요. 로어 바운드. 근데 그 베타가 A의 원소다. 그러면 이제 최소원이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A가 그 아까 베타가 A의 최소 원소가 되고 미니멈이라는 게 이제 정의가 되는 것이고. 베타가 A의 하계인데 하계는 또 하나 있을 필요는 없죠. 그 벽보다 더 작은 거는 또 다시 또 걔네들도 다 하계가 되니까 베타가 A의 하계이고 A의 모든 하계 베타 prime에 대해서 그 모든 하계보다 내가 제일 커요. 그럼 당연히 최대 하계라고 한다. 하한이라고도 하고요. 음, 그래서 greatest lower bound 혹은 infimum 이라는 말 해서 이렇게 이제 또 줄여서 얘기하고 우리는 infimum 요거를 많이 쓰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얘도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노트가 있다. 일 번. 어, 베타가 집합 A에 만약에 하계가 아니에요. 그러면 뭐예요? 역시 어떤 원소가 있다? 음, 베타가 A의 하계가 아니래. 그러면은 베타보다 작은 원소가 뭔가 있다는 얘기. 그쵸? 음. 베타보다 작은 게 없어? 아, 그러면 네가 하계지. 근데 하계가 아니라며. 그러면 뭐가 있는 거지. 그쵸? 두 번째, 역시 A가 유한집합이다. 그러면 infimum A 그리고 어, minimum A 얘가 이제 같을 수밖에는 없다 이거죠. 유사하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유계, 비유계 뭐 이건데 A가 집합 A가 있는데 위로 유계 인 동시에 아래로 유계일 수도 있죠. 둘 다 다 벽이 있는 거야. 위아래 다 벽. 그럼 A는 유계, 그냥 bounded라고 한다. 유계인 집합을 간단히 유계 집합, 유계가 아닌 집합을 비유계 집합이라고 하겠어. 그래서 이것도 노트로 이건 당연히 비유계 집합이 있고요. 유계 집합이 있는데 뭐 어떤 유계 집합이고 어떤 비유계 집합이든 비유계 집합이 유계 집합 안에 부분 집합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어, 그 절대 그럴 수는 없죠. 어떤 집합이든. 맞죠? 그래서 이건 당연한 거고 어, 지금까지 이제 용어들이 여러 개 나왔는데 그것들을 이제 그림으로 한번 쫙 깔끔하게 딱 어, 정리를 해볼게요. 수직선 딱 있어요. 실수집합 있고 어, 집합 A를 이렇게 합시다. 음, 요걸 집합 A라고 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은 어, 상계 있습니까? 있죠. 상계. 뭐 많지, 뭐 이게 다 상계죠. 이게 상계. 그러면 이 A는 무슨 뭐라고 불러요? 어, 위로 유계다. 어법 안에 있으니까 위로 유계 집합. 그렇죠? 그리고 상계 중에서 가장 작은 애 누구죠? 요거죠. 이걸 뭐라고 부른다? 어, 상한이라고 부른다. 맞죠? 그리고 여기는 원소. 여기 있는 애들 다 원소. 맞죠? 하계 있습니까? 있죠. 여기 하계. 하한은 뭐죠? 하계 엄청 많은데요. 그 하계 중에 최대 하계. 얘, 얘가 하한이 되겠어요. 맞죠? 최대 원소 있나요? 없어요. 정의할 수 없어요. 누가 더 큰지 얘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최대 원소 존재하지 않는다. 근데 최소 원소는 있죠. 얘입니다. 하한이 얘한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하한은 최소 원소, 이 집합에 최소 원소가 존재하고 당연히 같겠어요. 그리고 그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관계. 하계보다는 당연히 하한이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하한보다는 원소, 원소보다는 상한, 상한보다는 상계.
그래서 제가 이런 말들을 꺼냈을 때 얘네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자연스럽게 계속 돼야 된다라는 거. 용어가 지금 좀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이런 어, 집합 A는 위로도 유계고 아래로도 유계니까 그러면 유계 집합, 유계다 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됐죠? 그래서 요 관계 헷갈리지 마시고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참고 내용 살펴보면 A가 위로 유계가 아니면은 supremum A를 뭘로 정의하는 게 좋을까요? 위로 유계가 아니래요. 그렇다는 얘기는 계속 내가 바운드를, 어, 상계를 찾으러 계속 가도 계속 원소가 계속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연수 집합 같은 거, 그쵸? 계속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supremum 뭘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이제 무한대로 표현하는 게 정의 합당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아래로 유계가 아니에요. 반대로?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주는 게 타당하겠어요. 그 다음에 A가 공집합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supremum A를 뭘로 주는 게 타당할까요? 상계를 찾아야 돼요. 맞죠? 어, 상계. 상계 중에서 최소 상계 찾아야 되거든요. 어떤 원소 잡으니까? 공집합이니까 뭐 그냥 그 원, 너희들 뭐 어떤 원소보다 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계속 찾으러 가는 거죠. 계속 작아지는 거예요. 최소 상계를 찾다 보니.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얘도 최대 하계를 찾다 보니 이렇게 됐다. 그렇게 직관적으로 이걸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역시 이제 A의 상한과 하한, 그거는 유일하겠어요. 음. 그것도 유사한데 알파하고 알파 프라임, 요게 집합 A의 상한이라고 보면 어, 알파하고 알파 프라임 이건데 어, 상한은 상계다. 맞아요? 맞죠? 상한은 상계 중에 하나예요. 그쵸? 상계 중에서 최소잖아요. 그러면은 알파 프라임은 상계 맞아요? 맞죠? 알파도 상계예요. 그쵸? 근데 알파는 상한이니까 최소 상계예요. 그럼 이런 관계 얘기할 수 있죠. 얘가 상계, 상한. 어. 근데 너만 상한이니? 나도 상한이야. 넌 상계잖아. 난 상한이고. 뭐 학생이고 제자 이겁니까? 아무튼. <laughs> 자, 너무 올드했나? 어. 어. 자, 아무튼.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음, 그렇죠? <clears throat> 왜냐면 순간 웃지 않은 사람을 발견했어. 제가 음, 웃은 사람은 이제 비슷한 거고. <laughs> 자, 어, 요 예제까지 우리 하도록 할게요. 다음 집합의 상한과 하한을 구해보자 라는 거. 음, 첫 번째 집합 A, 요거 상한, 하한 어떻게 될까요?
자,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한 요 정도 표기해 두죠. 점을 한번 이렇게 넣어서 뭐 정확히 모르니까 한번 몇 개 찍어보자 이거. 자연수대로. 자연수 넣어서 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 넣으면 아, 영 되나요? 그쵸? 영. 이 넣으면 이분의 삼 되나요? 여긴가요? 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에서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가요? 사 넣으면은 일에다가 사분의 일 더하나요? 아, 오 넣으면 또 이쪽 가겠네. 그러면서 오분의 일 더하겠네. 아, 그럼 어떻게 해요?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계속 점이 찍힌다는 얘기. 여기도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점이 찍힌다는 얘기. 음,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어떤 형태인지 알게 됐고요. 그러면은 supremum A 뭡니까? 상계 중에서 가장 작은 거, 최소 상계 요 놈이죠. 이분의 삼. 그 다음에 infimum 하한. 어, 최, 하계들은 많아요. 최대 하계 그 중에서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더 올릴 수 있을까요? 없어요. 조금이라도 올리면 이제 그거보다 작은 원소는 계속 있으니까. 맞죠? 절대 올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Supremum A 있는데 max A도 존재하나요? 존재하죠. 얘가 그냥 최대죠. 이 집합의 원소죠. 어. 미니멈은 존재하나요? A의 최소원은 뭐예요? 뭐라고 얘기할 수 없죠. 존재하지 않죠. 원소가 아니니까 이 infimum이. 그렇죠? 음. 자, 이 번 얘는요. 어, 이번엔 저 자연수 엔엠이 동시에 움직이거든요. n분의 일 마이너스 어, n분의 일. 요거의 supremum은 뭘까요? Supremum B하고 infimum B. 가장 일단 큰 거, 가장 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해야겠죠? 자, 여기서 어쨌든 이걸 빼고 있잖아요. 그러면 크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이게 크고 이게 작아야 어쨌든 크지, 이 수 자체가. 맞죠? 작은 거는 얘가 작고 이게 빼지는 게 더 커져야 이 수 전체가 작아지지. 맞죠? 음. 그러면 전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상계 supremum 생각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상황이거든요. 얘를 가장 크게 하고 가장 큰 거는 뭐, 뭐예요? 어, n을 일로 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 두고 여기를 가장 작게 하려면 m을 계속 늘리면 돼요. 근데 늘리게 할 수 있어요. m은 어차피 자연수 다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일 해서 계속 하면서 얘가 이제 점점 영에 가까워지니까 어, 상한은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하한은요. 반대 두 번째 입장이거든요. 이 상황. 그럼 얘를 작게 하고 얘를 크게. 그럼 요거 제일 크게 한 거는 사실 m을 일로 둘 때요. 일. 그럼 마이너스 일 확 보고 거기에서 양수가 더해지는데 그 양수를 계속 작게 할 수 있어요. 점점 점점 영에 가깝게. 그렇다는 거는 뭐예요? 하한은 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Max 존재하나요?
일이 저 안에 원소인가요? 아니죠. 미니멈 역시 존재하지 않죠. 저 집합 안에 원소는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살펴보죠. 삼 번은 집합 C인데 안에 보니까 뭐가 있냐면은 코사인이 들어가 있어요. 코사인 삼분의 이엔 파이. 어, 그럼 이제 이 원소가 지금 어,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될까? 이건데 그러면은 뭐 당연히 뭐 어떻게 해봐야겠냐면은 자연수 단위를 일단 좀 넣어봐야겠어요. 어떤 규칙, 어떻게 좀 형태들이 나오는가. 그쵸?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을 우리가 좀 그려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파이. 여기 일. 이렇게 이제 코사인 되죠. 자, n에다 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요 코사인만 집중해서 일단은 n에다 일 넣게 되면 삼분의 이 파이거든요. 삼분의 이 파이. 어, 그러니까 대략 뭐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여기 일일 때. 그 다음에 이면요. 삼분의 사 파이예요. 그러면은 여기죠. 여기. 그래서 역시 걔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삼 넣으면은 어, 그냥 이 파이죠. 그러니까 여기. 예. 그 다음에 사 넣으면은 삼분의 팔 파이. 근데 주기가 이 파이니까 다시 또 삼분의 이 파이만큼 저기서 또 찍겠죠. 아, 그러면 뭐야? 몇 개 넣어보니까 아, 이게 지금 세 개 단위로, 그쵸? 어, 삼의 배수 단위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그거를 반복해서 찍는구나 라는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이 지금 거의 해결이 된 상태죠. 그러니까 앞쪽 거랑 고려해서 이제 찾아주면은 되겠다라는 거. 자, n이 그러면은 우리가 세 부류로, 그러니까 즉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분류를 해보자. k를 이제 자연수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쭉쭉쭉 돌아가는 거죠. 어, 이렇게 했을 때 C라고 하는 집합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경우다. 만약에 이 경우다. 삼 케이 마이너스 이다. 그거 넣어볼게요. 저기다가 n 대신에. 그러면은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그럼 몇이 곱해지는 거예요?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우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 그러면은 여기는 삼 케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얘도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케이인 경우 그러면은 삼 케이 플러스 일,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곱해지는 게 일이 곱해져요. 뭐 됐죠. 어, 요렇게 이제 각 자연수 K마다 생각하는 걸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하나하나 좀 더 잘 들여다보면 얘는 어, 육 케이 마이너스 이 하고 마이너스 이쪽에도 곱할게요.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삼 여기에 되죠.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우리가 꼴을 바꿔줄 수 있을까요? 육 케이 마이너스 이고 이런 형태 지금 동차죠. 어, 일단은 그럼 일 차 일 차니까 일단 나눌 수 있어요. 맞죠? 같은 차수니까 이거 얘보다 분자가 더 이거보다 차수가 작을 때까지는 해야 할 수가 있죠. 그럼 일단은 육 케이를 잡아넣어요. 육 케이 마이너스 이를 잡아넣어요. 약분할 거니까. 근데 이제 얘가 어쨌든 이런 꼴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뭘 넣어줘요? 개수 맞춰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일단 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케이가 일단 나오고 또 곱하면은 아, 플러스 일 나오죠. 근데 원래 플러스 삼이에요. 그러니까 몇이 필요하냐면은 이가 필요해요. 이렇게 바꿔주고 그럼 요렇게 요렇게 쪼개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렇게 쪼갠다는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플러스 이 약분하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제 나눠줄 수가 있겠죠. 다항식을. 그 다음에 이제 얘는요. 음. 이거는 어, 보면은 육, 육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죠. 그쵸? 그럼 이렇게 그냥 바로 쪼개면 되겠네요. 얘는 쪼갤 수 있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 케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얘. 얘도 그럼 아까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겠죠. 아까 처음 했던 거 삼 케이 플러스 일이고 계속 같구나. 그럼 삼 케이 플러스 일단 잡아넣고 여기 곱하기 일 뭐 하나만 하고 마이너스 이로 해주면 다시 맞춰지고 그러면은 어, 얘는 이렇게 쪼-, 쪼개면 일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파악이 됐고요. 어, 중요한 거는 우리가 supremum C 얘가 몇이냐 이거예요. 몇일까요? K는 자연수예요. 그러니까 K를 계속 늘어나면은 분모가 계속 다 커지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영에 다 가까워진다. 그래서 이런 꼴로 바꾼 것이죠. 그럼 딱 봐도 뭐예요? supremum은 일이겠죠. 요거 때문에 여기에서. 그 다음에 infimum. Infimum C는 뭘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 그쵸? 요거 때문에. 그리고 역시 max 있습니까? Max C 없죠. Minimum C도 없죠. 이런 것들이 여기 원소가 아니죠. 그쵸? 자, 됐죠? 어.